안녕하세요. 상품 설명하는 아무개입니다. 오늘은 클래식하고 촌스러운 구석까지 있는 치노 팬츠 소개할게요. 명품을 휘두르지 않아도 클래식하게 연출되고 참하게 보이는 치노 팬츠입니다. 편안한 스타일을 추구하고 묵묵히 가는 느낌의 아이템입니다. 은근한 묵묵히란 느낌을 주는 캐주얼하고 데일리한 면바지, 뉴트럴한 톤을 잘 소화하고 캐주얼한데 포멀하고 우아함이 묻어있어요. 이 제품은 국내 제작이고요. 소재는 코튼입니다. 적당히 질기고 스판기가 있어요. 일자 핏에 적당히 릴렉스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습니다. 컬러는 네이비, 화이트, 베이지 세 가지입니다. 앞부분에 벨트선이 있어서 벨트를 하면 더 클래식하게 연출되고 허리 뒤는 밴드로 돼 있어요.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사이즈가 있고요. 특히 화이트 팬츠는 유지하기 어려워서 꺼리는 분들도 계시지만 화이트 색상만큼은 어떤 의미로는 강렬한 건 없는 것 같아요. 화이트 팬츠는 스트라이프 티셔츠와 함께해서 마린 룩을 완성할 수도 있고요. 특히 여름이 아닌 다른 계절에 즐겼을 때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화이트의 카리스마. 이른 봄에 스웨터와 화이트 팬츠는 스타일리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니트 가디건은 가벼운 크롭 가디건입니다. 앙고라 울 폴리아미드 소재의 봄 니트 가디건이고요. 어, 어깨에 두르면 클래식하고 고전적인 스타일링을 할 수 있어요. 입지 않고 두르거나 손에 쥐기만 해도 포인트가 됩니다. 주시한 컬러 팔레트 덕분에 그래요. 블루 그린, 다홍빛의 오렌지 컬러, 아이보리 세 가지입니다. 치노 팬츠와 너무 잘 어울리고 뭐 다양하게 다양한 룩을 소화하는 그런 니트 가디건입니다. 상수룩이라고 해서 넉넉한 핏의 블루 셔츠와 베이지 치노 팬츠는 공식이죠. 세계적인 감독님들의 취향이네요. 우디 알렌과 홍상수 감독님. 두 분의 패션 취향이 비슷하시네요. 어, 저희 쇼핑몰에서 이 블루 셔츠도 판매하고 있어요. 블루 셔츠와 치노 팬츠는 예, 정갈한 스타일링이네요. 저희는 어, 베이지 색상은 상큼한 블라우스와 입어봤어요. 이 블라우스는 옐로우, 화이트 두 가지고요. 상큼한 프린팅의 면 소재의 셔츠 블라우스입니다.
셔츠가 가진 특유의 조형미나 뭐 지적이고 클래식한 바이브도 있지만 이 셔츠는 컬러가 상큼하고 유쾌해요. 봄이나 여름에 오픈해서 아우터로 활용할 수 있어요. 약간 숏한 길이감이고요. 컬러감이 좋아서 휴양지에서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에 긴팔을 즐기는 분들에게 좋은 아이템이에요. 안에 이너를 입고 셔츠를 오픈해서 아우터로 활용하시는 것도 좋아요. 셔츠 블라우스를 여름 아우터로 활용하시면 셔츠가 가진 특유의 분위기도 다 가져갈 수 있고 뭐 조형적이고 뭐 지적인 그런 느낌들 가져가실 수 있고 입고가 어, 된 셔츠가 꽤 많은데요. 조만간 소개하겠습니다. 반려견과 함께한 주말 룩에도 너무나 자연스러운 치노 팬츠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요즘 엠지들에게 할아버지 아웃핏이 유행인 거 아시나요? 클래식한 치노 팬츠가 사실 할아버지 아웃핏의 정점이에요. 뭐 트렌치 코트나 요즘 유행하는 뭐 가죽 bomber, 가죽 코트와도 잘 어울리고요. 치노 팬츠는 이제 클래식하지만 트렌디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뭐 다시 유행하는 구십 년대 old money look, preppy look, 할아버지 아웃핏까지 결을 같이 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고 그래서 트렌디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정석인 치노 팬츠의 매력은 베이직하고 스트레이트한 핏이 아닐까 싶어요. 그런 덕분에 나이가 들어서 입어도 자연스러워요. 세대를 초월하는 아이템이고 캐주얼하면서 포멀한 무드를 동시에 연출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매력적입니다. 여름에 노출을 하거나 휴양지 룩 같은 경우도 치노 팬츠와 함께라면 상의는 많이 벗어도 됩니다. 헐벗어도 돼요. 뭐 오프숄더 블라우스나 뭐 스파게티 면처럼 얇은 스트랩을 가진 탱크 같은 것들, 뭐 레이스 브라 같은 것들, 치노 팬츠와 함께하면 굉장히 클래식한 마무리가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